때에 관한 잠언. 때와 인생이다. 때와 할 일이다. 누구든지 자기 행위에 따라 좋고 나쁜 때를 만나 맞게 된다. 제때에 맞춰 씨를 뿌리고 가꾸고 거두어 추수하듯이 하나님은 인간이 때를 따라 살도록 아예 창조해 놓으셨다. 때를 맞춰 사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다. 하나님이 허락한 것도 때가 되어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위해 그렇게 몸부림쳤는데도 아직도 못 얻는 것은 때가 되지 않은 연고다. 인간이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이 때를 맞춰주어야 받은 인간도 제 가치대로 쓰고 이상적으로 모든 일들이 해결된다. 작은 일도 큰 일도 제때 하여야 가장 잘되고 보람있고 많은 유익을 가져오게 된다. 때 전에 하려고 하면 속만 타고 몸만 피곤한 것이다. 때에 필요한 말, 때에 필요한 물건, 때에 필요한 사람은 가문 땅의 비와 같다. 사람이 많이만 행했다고 해서 많이 한 것이 아니다. 그때 그 순간에 행할 것을 행해야 조금 했어도 많이 행한 것으로 취급받고 유익도 큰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때를 미리부터 기다리고 미련한 자는 때가 지나가도 모른다. 부지런한 자만 때에 따라 하나님으로부터 분깃을 받고 누린다. 사람들은 항상 조급하여 한 박자 빨리 행한다. 게으른 자는 항상 한 박자 느리게 하여 때를 놓친다. 이것이 인간의 폐단이다. 때를 모르는 사람은 거둘 줄도 심을 줄도 모른다. 죽은 시계차고 죽은 인생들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 환난 때는 역사를 제대로 펴지 못하게 되기도 하지만 환난으로 인하여 평생 못했던 더 큰 일을 할 때가 많다. 비바람치고 눈보라쳐도 조건이 어려워도 제때 해야 된다. 때가 되어야 의인일지라도 높여주시고 때가 되어야 의인을 괴롭히는 악인도 형벌하여 심판하신다. 기다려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 시대도 바뀌고 사람도 바뀐다.